자, 저는 이분이 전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한 몇 살 정도 아마 기네스북에 올랐던 사람, 지금도 이분을 깨는 사람이 없어요.
105세?
예.
124세?
예, 거의 맞추셨네요. 그죠? 예. 122세 6개월입니다, 이분이요. 근데 중국에서도요, 중국 사람이 좀 허풍이 심해갖고 150살을 뭐 산 사람이 있다고 뭐 얘기를 하는데 왜 기네스북에 이분을 못 깨느냐면요, 이분이 태어난 날짜가 정확해요. 왜? 병원에서 태어났는데 기록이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다른 장수인들은요, 뭐 주장은 해. 막 130살 살았다, 150살 살았다. 네 태어난 날짜 증명해봐라. 이렇게 증명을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분이 기네스북의 최고의 장수인인데, 이분이요, 또 특이한 거는 122세까지 건강하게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3층 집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렇게 살았대요. 90이 돼갖고 이분이요, 돈이 다 떨어졌어요. 자식도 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변호사 양반, 내가 돈이 하나도 없는데 내 생활비 좀 대줘. 내가 죽으면은 이 집을 가져가라 그랬어요. 변호사가 눈이 희둥거려졌어요. 왜? 그 집 앞을 지나다닐 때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집에 한번 살아보느냐, 이게 꿈이었거든요. 근데 90세 난 노인이 옛날, 그것도 옛날 얘기거든요. 유럽에요. 그래, 집을 가져가라 그러니까 진짜냐고. 아, 그래, 진짜야. 계약서 씁시다. 그래, 계약서 쓰고 사인을 하고 매일 이제 변호사가 할머니 집에 가는 겁니다. 왜? 죽을 때가 됐나 안 됐나 이제 <laughs> 보러 가는 거죠. 그죠? 근데 얘기의 결말이 누가 먼저 죽었을 것 같아요? 변호사가 먼저 죽어버렸어요.
아들이 또 그걸 갖고.
예. 변호사가 먼저 죽고 나서 이 할머니는 6개월 정도밖에 못 살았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 의문이 뭐겠습니까? 변호사 죽자마자 왜 할머니는 6개월밖에 못 살았을까? 얼마든지 추정할 수 있잖아요. 그죠? 변호사가 매일 찾아왔대요. 매일. 매일 찾아왔는데 어느 날 뜨니까 변호사 안 와. 안 오니까 왜 안 오노? 죽어버렸대. 고마 할머니가 낙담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요, 우리가 정말 굉장히 큰 교훈이 있어요. 사실 노후가 되면 80살만 넘어서도요, 외로워요. 찾아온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아무리 외로워도요, 외로워갖고 죽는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왜 사람들이 그러냐면 한 사람이 없대요. 한 사람이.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은, 그렇게 외롭진 않아대요. 그렇게 외롭진 않아대.
근데 이 한 사람이 없어. 오늘도 없고 내일도 없고 일주일이 지나도 없어. 특히 대도시에 아파트 문화가 그렇잖아요. 그죠? 아파트에 혼자 살아요. 한 달이 지나도 없어. 그러면은 사람이 죽고 싶다는 거죠. 나 외로워 미치겠다. 뭐 이런 거죠. 자, 근데 이 할머니가 이제 매일 변호사가 찾아왔는데 유머가 아주 뛰어났답니다. 유머가. 말을 너무 재밌게 참 잘했는가 봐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습관적으로 한 겁니다. 습관적으로. 자, 그래서 뭐 하여튼 그래 됐다는 얘기인데요. 자, 이 변호사가 죽을 때 나이가 얼마 정도 됐느냐면요. 변호사가 79을 살았어요. 그 47세에 이 계약을 맺었대요. 계약을 맺었는데 79까지 살았으니까 유럽에서 적게 산 나이는 아니죠. 그죠? 근데 할머니가 너무 오래 살아보는 바람에 <laughs> 하여튼 그래 됐다. 그 뒤에 얘기도 또 뭐 있긴 있더라고 보이긴 해요. 자, 관계는 이렇게 가족, 저는 노후가 돼갖고 자녀하고 살 수 있으면 그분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해요. 80, 90, 100살까지요. 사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시골에, 그죠? 자식하고 농사 짓는 자식하고 그 사람들이 어찌 보면요, 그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었고, 지금 대도시에 혼자 아파트에 살고 있으면요, 삶은 더 먹고 이런 건 더 나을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자식하고 살면 제일 좋은데 그게 현실적으로 부족하니까 어떻게 하면 가까운 친구, 적은 사람이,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고 적은 사람의 숫자라도 계속 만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은행에 그 모 과장이 퇴직하면서 나는 퇴직하면서 10명의 친구를 만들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대요. 다짐을 하고 첫 번째 1번에다가 이름을 딱 적었대요. 여러분 누구를 적었을 것 같습니까? 1번을 누구를 적었? 1번을 자기 아내의 이름을 적었대요. 근데 여기에요, 자기 어머니의 이름을 적는다거나 다른 여자의 이름을 적는다거나 이거는 상당한 문제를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내의 이름을 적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내가 없으면 또 뭐 문제겠지만, 그죠? 자, 그래서 관계는 제가 행복의 비결은 관계에 있다. 거기에서 좀 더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요. 왜 일을 해야 될까? 첫 번째는 이겁니다. 돈 때문에 일을 해야 돼요. 지금 노후가 너무 준비가 안 되어서 돈 때문에 일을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삶의 보람 때문에. 놀아도 너무 재미없더란 얘기죠. 그죠? 계속 오늘 또 놀고 내일 또 놀고 뭐 이래도 재미가 없더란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일을 갖게 되기를 원하더라. 저는 첫 번째, 두 번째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 노화를 방지하시기 위해서 일을 하셔야 된다. 활동을 하셔야 된다. 봉사활동을 하든지 활동하셔야 된다. 자, 이게 남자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자가 오래 사는 데입니다. 남자가.
사르데냐가 이제. 그래서 전 세계의 장수를 연구하시는 학자분들은요, 필히 여기를 가보게 되어 있어요. 왜? 남자와 여자가 보통 1대, 우리나라는 1대 8이고요. 일본이나 미국은 1대 한 4, 5 정도 돼요. 그 남자 한 명이 장수하면 우리나라는 8명이 장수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여기를 가보니까 남자도 한 명, 여자도 한 명. 이렇게 장수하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제 버킷리스트에는 여기 사르데냐를 내가 꼭 가봐야 되겠다. 있습니다, 여기요. 자, 이 사르데냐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제주도쯤 돼요. 제주도. 굉장히 기후도 좋고 온화한다. 중요한 거는 뭐냐, 남자들의 직업입니다. 직업이 도대체 뭘까? 이거랍니다. 목동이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목동. 이분도 연세가 한 90은 됐을 겁니다. 그 이분들이 100살까지 목동을 계속, 30살에 목동이었으면은 100살 죽을 때까지 목동이에요. 목동의 삶은요, 하루에 다른 게 없습니다. 한 8km 되는 거리를 갔다가 오는 것밖에 없대요. 그 이외에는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건 아니랍니다. 양을 몰고 그냥 갔다가 오는 겁니다. 그죠? 그 삶을 이분들은 거의 평생을 하더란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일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자, 이번 이분은 문화유산 해설가로 이제 하시는데, 여러분 얼굴이 보면은요, 퉁퉁하신 분이 뭐 그렇게 연세가 많이 안 들어요. 이래도 75이더라고. 근데 이게요, 굉장히 힘이 들어요. 왜? 걸으면서 계속 막 말을 해야 되거든요. 말을 계속 해야 돼. 그것도 막 뭐 2시간 하고 또 막 이쪽 또 맞고 이러니까 굉장히 힘이 든대요, 이게요. 자, 이분은 교장 선생님이신데 이분은 연세가 한 78 정도 됐어요. 그때 청소부가 된 교장 선생님이었는데요. 이분이 경기도에 가면 남이섬이라고 있어요. 남이섬 아마 지금도 하고 계실 겁니다, 이분이요. 남이섬에서 여기 교장 선생님인데 뭐 청소한다고 뭐 그런, 이게 잡지에 한번 나왔거든요. 잡지에 나오니까 이 잡지에 나온 거를 보고 친구 교장이 봐버렸어요. 전화했어요. 야, 이 사람아, 자네는 연금도 받고 돈도 많은데 무슨 그런 청소부를 하냐 그런 게라. 그래 이분이요, 무슨 소리 하노? 나는 청소부 하면서 내가 얼마나 보람을 느끼는지 아느냐고. 니는 여기 와서 하루도 못할 거다. 왜 힘이, 청소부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거기서 이분 청소부도 하면서 학생들이 오면은요, 안내를 자기가 다 한대요. 왜? 학교에 있었으니까, 그죠? 안내해갖고 여기는 어떤 곳이라고 설명도 해주고 막 이런 것도 한대요. 그래서 자기는 보람을 하도 여기서 잘하니까요. 거기서 규정을 바꿔버렸어. 왜? 종신고용, 원래 80세까지만 하도록 돼 있는데 종신고용제로 바꿨답니다. 이분 때문에.
자, 이분은요, 이혜자 씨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은 농협에 근무를 하시다가, 그래 뭐 노후 준비하는 데 가서 또 강의 또 들어보니까 뭐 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뭣도 모르고 청소를 했어. 너무 힘든 거야. 여러분, 노후에는 내 몸에 맞는 걸 하셔야 돼요. 그 너무 힘들어 갖고 뭐 인형극단 강사 뽑는다 그래갖고 여기가만 지원을 해가 갔어. 가서 해보니까 자기한테 딱 맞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래 애들 이제 이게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인형극 갖고 막 이래 만들어 갖고 일주일에 한 번 하는데 두 번 연습을 해야 된대요. 바쁘더래요, 자기가 해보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읽어보면요, 수입이 한 달에 한 20만 원밖에 안 돼요. 내가 청소를 하면 이보다는 훨씬 더 많이 받지만은 보람이 있더라. 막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분은 자기 고향에 내려와 갖고 소나무를 여기에 뭐 심었는데 6,000그루를 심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 아니 소나무 6,000그루 심어갖고 그게 돈이 되겠습니까? 30년 뒤에 손자뻘 돼갖고 덕을 볼 일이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내가 이분 얼굴을 가만히 보니까 얼굴이 둥둥하신 분이 돈을 좀 버렸는 것 같아요, 어디가 보니까. 그래서 고향에 가서 아마 그렇게 했지 않겠나. 자, 제가 어디 자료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은퇴 후에 직업 찾는 최고의 비결은 블루 칼라다. 그리고 화이트 칼라는 어떻습니까? 화이트 칼라는 편대 굴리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노후에 그 좋은 일은 뭐냐? 활동하는 어떤 이런 일이 좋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화이트 칼라보다는 블루 칼라다. 그 다음에 화이트 칼라도 좋긴 좋아요. 근데 화이트 칼라 없습니다. 노후에 화이트 칼라 찾는 데가 없어요. 자, 10년 전부터 배우러 다녀라. 그 다음에 뭡니까? 겸한 자세로 돌아가라. 노후에 사실은 우리가 적응하기가 어려운 직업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장자리를 너무 오래 하신 분들. 자, 겸한 자세로 돌아가라. 실제로 그 교장 선생님, 뭐 안 그래, 교장 선생님도 잘 하신 분들 많아요. 그 다음에 어디에 사장님을 너무 오래 하신 분들, 그 만날 그 시키는 게 너무 익숙해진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은퇴 후에 적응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꽤 있답니다. 자, 그래서 겸한 자세로 돌아가라. 그 허드렛 일도 내가 하겠다. 이런 마음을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을 골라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은퇴 후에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 이렇게 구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골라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 근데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농사 짓는 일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서울이나 이런 데요, 은퇴하시고 시골에 가서 나는 농사 짓겠다. 옛날 향수를 생각해서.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을 골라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저는 봉사활동을 많은 분들이 해요. 저는 이유가 이거래요. 사회 참여. 내가 그동안 사회 받은 게 너무 많으니까 참여해야 되겠다. 그냥 삶의 보람과 자아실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성공을 추구하는 삶에서 가치를 추구하는 삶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현직에 계실 때는요, 어떻게 하든 우리가 승진도 해야 되고 자식놈 머리 먹여 살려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돈도 많이 벌어야 돼요. 성공을 추구하는 삶입니다. 그럼 은퇴하고 나서는 좀 내가 받은 거를 이제 좀 나누어 주는 그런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나. 이것 때문에 봉사활동을 하시는 거죠. 자, 저는 이분을 봉사활동 얘기 나올 때마다 이분이 참 귀감이 되지 않을까. 많은 분들에게. 강대건 씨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분이 한센병 환자를 15,000명을 진료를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틀니를 5,000개를 해줬어요. 제가 이분이 조선일보에 기사가 오래전에 기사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보통 조선일보도요, 우리나라의 메이저 아닙니까? 한 면을 가득 채워도 대단한 겁니다. 근데 이분이요, 한 면하고 두 면을 가득 채웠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기사를 한 5번을 제가 읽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제가 그래서 참 이렇게 감동을 많이 받아갖고 꼭 이분을 꼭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요. 자, 그런데 이분이 33년을 했어요. 33년을. 하루도 안 쉬고 매 주말만 되면은 전국을 떠다녀요. 선생님 힘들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무 힘들었대요. 가장 힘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5명의 여자가 쌍수를 듣고 반대를 했대요. 딸이 4명이고 집에 아내가 있는데 그게 5명의 여자죠. 그죠? 5명의 여자가 제발 이제 그만둬라. 잘못하면 이게요, 한센병 걸릴 수도 있답니다. 전혀 이게 전혀 안 된다는 보장이 없대요. 그렇게 5명의 여자가 반대하는 건 충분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힘들었는 거는요, 거리가 너무 멀대요. 대구도 참 많이 내려왔대요, 이분이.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럼 선생님 누가 선생님 뭐 하라 그랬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요, 이 틀니를 보통 한번 가면요, 20개, 30개 막 왕창 해가지고 가야 돼. 한두 개 해가지고 가갖고는 이렇게 숫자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20개, 30개 막 해가지고 가요. 해가지고 가서 그 사람들에게 장착을 해주면요, 이분들이 매달리는 겁니다. 완전 어린애가 돼버려. 이분이 매달려갖고 어린애가 돼갖고 막 선생님 그래서 이게 얼굴에 잔상이 남아갖고 일주일 내도록 이게 떠나지를 않아갖고 그 다음 주가 돼도 힘이 들어도 안 갈 수가 없대요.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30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연세가 너무 많아서 그때 이제 이때 찍을 때가 한 85세 정도 됐어요. 그때도 병원에 이걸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기가 손수 직접 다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도저히 내가 못 가겠다.
도저히 못 가겠다. 그래서 이제 한 번은 동창회 서울대 치대를 나왔대요. 동창회에서 이제 나오라 그래갖고 그전에는 뭐 시간도 없어 못 나갔는데 그래 나갔대요. 나가니까 동창생들이요, 거의 한 절반 정도는 다 저 세상을 떠났더래요. 근데 남은 동창생들도 자기보다 몸이 건강한 사람이 아무도 없더래. 다 전부 다 뭐 비실비실거리고 막 이러대요. 그래서 제가 그걸 마지막에 그 글을 보면서, 아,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축복이 이런 거구나. 이런 또 복을 주시는구나. 그걸 제가 느끼게 하는 그런 저겁니다. 자, 여가 문제입니다. 여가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많은 분들이 조사를 해보니까요, 은퇴하시고 여행을 하시겠다 이렇게 여가를 보내겠다는 분이 제일 많았어요. 근데 텔레비전을 보겠다는 사람은 한 10%밖에 안 되는데 여행을 가겠다는. 근데 실제로 그러면 여행을 갔느냐 물어보니까요, 전부 집에서 TV만 보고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뭐랬냐면요, TV만 보는 남편, 이렇게 이제 제목이 나온 게 있었어요. 자, 그 현실적으로 우리가 꿈입니다. 그죠? 여행을 다니겠다. 이건 꿈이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가 생활을 어떤 식으로 가져야 될 것인가? 제가 그래서 균형적인 여가 활동, 균형적인 여가 활동을 어떤 식으로 갖는 것이 노후에 가장 좋을까? 자, 여가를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적인 여가 활동과 동적인 여가 활동으로 두 개를 우리가 나눌 수가 있죠. 그죠? 사람마다 다 자기가 좋아하는 게 틀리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정적인 여가 활동이 뭐가 있겠습니까? 내가 독서를 하겠다. 뭐 이런 것도 하나의 여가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그림을 그리겠다. 그죠? 이게 좀 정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활동을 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독서를 하고, 뭐 음악을 듣고, 영화를 감상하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좀 정적인 활동 아니겠습니까? 그죠? 동적인 활동은 뭐겠습니까? 동적인 활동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예, 골프 치러 다녀요. 저는 그 테니스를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치는데, 그 테니스 치러 오는 사람 중에는 골프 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친구를 가만히 보니까요, 골프 치고 테니스까지 두 개 다를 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일주일 내도록 골프 테니스더라고. 일주일 내도록. 테니스는 2시간, 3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골프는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 그래서 골프 치는 날은 이제 테니스 치러 못 와. 그 테니스 치러 온 날은 오후에 또 스크린 골프 가더라고. 야, 그래서 야, 니는 하루, 그 일주일 내도록 골프 하면 테니스 내고 있겠네. 맞대. 자기가.
자, 뭐 어쨌든 뭐 좋아요. 그죠? 시간 보내는 거죠. 동적인 여가 활동과 정적인 여가 활동에 그러면 어떤 저게 장점이 있겠어요? 자, 동적인 여가 활동은요, 신체를 건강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정적인 여가 활동은 뭐겠습니까? 정신적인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치매를 예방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적인 거와 정적인 게 좀 균형을 이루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동적인 여가 활동이 있고요, 능동적인 여가 활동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여가 활동을 우리가 동적인 거 제가 하고 정적인 걸 구분했죠. 이렇게 또 구분할 수 있어요. 자, 수동적인 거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글을 쓰는 거와 독서를 하는 거. 글을 쓰는 건 어디에 속하겠습니까? 능동적인 거죠. 독서를 하는 거는 수동적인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악기를 연주하는 것과 음악을 그냥 듣는 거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거 이런 건 능동적인 겁니다. 그죠? 수동적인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해본다면은 그러면 능동적인 게 왜 더 유리할까? 더 좋을까? 힘은 들어요. 힘은 드는데 왜 몰입도가 훨씬 더 강하다는 겁니다. 몰입도. 몰입도가 강하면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죠? 이상구 박사님이 얘기. 엔돌핀이 뭐 증가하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몰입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엔돌핀이 증가해서 우리의 몸이 더 활성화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능동적인 여가 활동은 몰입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답니다. 그래서 능동적인 여가 활동도 중요하고 수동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여기에만 또 할 수 없는 게 우리 인간이 힘이 너무 들기 때문에 사실 그걸 하기가 매일 글 쓰고 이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글 쓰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고 연주하고 뭐 이런 게 능동적인 여가 활동입니다. 그래서 수동적인 여가 활동과 능동적인 여가 활동을 좀 균형을 이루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가장 우리 있는데 능동적인 여가 활동 중에서요, 가장 몰입도가 높은 게 뭐냐 하면요, 암벽 등반이랍니다. 암벽 등반. 그 얘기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암벽 등반을 취미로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잘못하면은 미끄러지면 어떻게 됩니까? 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몰입도가 최고랍니다. 그게. 자, 그걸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능동적인 여가 활동도 굉장히 거기에 어떻게 보면 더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